이십삼 일 현대제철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제철은 경기 둔화 우려에 주가가 바닥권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십삼 일 종가는 팔백오십 원 내린 삼만 천육백오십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오만 육천백 원, 최저가는 삼만 천오십 원입니다. 현대제철은 글로벌 철강 가격 약세가 심화되고 있고 상당한 가격 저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도시 봉쇄가 해제된 중국의 수요 회복 속도가 실적을 좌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대신증권은 현대제철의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이 칠조 육천백팔십칠억 원, 영업이익이 팔천백칠십이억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의 최대 주주는 기아로 지분 십칠 점 이칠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기아의 최대 주주는 현대자동차입니다. 현대제철은 외국인의 비중이 이십일 점 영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삼십구만 오천 주, 외국인이 오십일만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팔십팔만 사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사흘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